안녕하세요. 융닥티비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눈썹하 거상 수술 후에 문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제가 환자분께 눈썹 문신은 왜 하시게요? 라고 여쭤보면 흉터가 안 보이게 하려고요. 수술하고 나서 얼마나 있다가 문신을 하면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렇다면 눈썹하 거상수술 후에 문신은 과연 필요한 것일까요? 제가 이게 눈썹하 거상수술에 관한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수술 후에 흉터는 눈썹으로 가리거나 문신으로 가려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병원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과연 그 말이 맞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봉합을 잘하면 눈썹하 거상수술 후에 눈썹 문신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게 결론이죠. 만약 성형수술 후에 흉터를 문신으로 가려야 된다고 한다면 이 성형수술 하는 곳마다 전부 다 문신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성형수술 한 곳마다 문신을 하지 않는 것은 흉터 자체가 잘 안 보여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문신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눈썹하 거상수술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봉합을 할 때 최대한 흉터가 안 남도록 해서 문신이 필요 없을 정도로 봉합을 잘 하게 되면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문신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문신이란 그 시술은 이 피부에다가 색소를 넣어서 색깔이 보이게 하도록 하는 그런 시술인데, 흉터는 정상 조직에 비해서 좀 더 단단해요. 그래서 색소가 잘 들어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정상 피부에 문신을 한 것과 흉터에 문신을 한 것은 약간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결국 문신으로도 흉터를 완전히 가릴 수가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술로 흉터를 만들고 또 이를 없애기 위해서 문신을 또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흉터를 가리기도 힘들 뿐더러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일부 병원에서는 이 눈썹하 거상수술 흉터를 눈썹으로 가려야 되는데 눈썹 숱이 적으면 흉터를 가릴 수가 없어서 눈썹하 거상수술을 할 수가 없다라고 설명하는 병원도 있거든요. 그것 역시 맞지 않는 이야기라 생각이 들어요. 흉터를 최소한 되도록 봉합을 잘 하게 되면 거의 안 보일 정도까지 되기 때문에 굳이 눈썹으로 흉터를 가릴 필요가 없거든요. 또 눈썹하 거상수술을 하다 보면 눈썹이 거의 없으신 분들도 많은데 이런 분들은 역시 봉합을 잘 해주게 되면 흉터 문제는 거의 생기지 않게 돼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이분은 수술 전에 눈썹 숱이 거의 없으신 분이신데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앞쪽만 조금 있는 정도죠. 수술 후 한 달째 사진을 보면 상처가 불그스름하고 흉터가 울퉁불퉁하게 많이 튀어나오는 그런 체질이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서 이 사-, 상처가 자리 잡게 되면은 어, 이렇게 모공이 보일 정도까지 확대를 해도 흉터가 거의 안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눈썹 숱이 거의 없고 흉터가 많이 생기는 체질이라도 어, 시간이 지나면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추가적인 문신 같은, 어, 그런 시술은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이 환자 역시, 어, 눈썹 숱이 적으신 분인데요. 수술 후 칠 일째 보면 이 수술한 자리가 이렇게 보이죠. 어, 그런데 흉터가 자리 잡게 되고 나서 나중에 보면 이렇게 잔주름이 보일 정도까지 확대를 해도 수술 자리가 거의 보이질 않게 돼요. 이 정도가 되면, 어, 눈썹 숱이 없더라도 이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별도의 문신 같은 그런 시술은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이 환자의 경우에는 수술 전에 이미 문신을 하신 경우예요. 네, 수술 어, 전에 이게 거상할 부분들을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이 거상, 거상할 때 디자인은 이 눈썹의 앞쪽까지 충분히 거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동영상에서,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앞쪽까지 충분히 이제, 어, 거상이 되도록 디자인한 부분이에요. 어, 몇몇 병원에서는 이 눈썹 앞쪽까지 수술을 하게 되면 흉터가 남아서 안 된다 라고 이제 하시는 병원들이 있는데요. 어, 요 앞쪽까지 거상을 해주지 않고 뒤쪽만 올려주게 되면은 오히려 이상한 모양이 나오게 돼서, 어, 좀 어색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앞쪽까지 거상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렇게 앞쪽까지 거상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인 결과를 보면 이 앞쪽이나 뒤쪽이나 거의 흉터가 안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모공이 확대가 돼서 모공이 보일 정도까지 확대를 해도 이 흉터가 뒤쪽이나 앞쪽이나 다 없는 걸 보면, 어, 이 앞쪽은 흉터 때문에 거상을 하면 안 된다라는 설명이 맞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앞서 사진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 눈썹 거상 수술도 흉터가 최소한으로 남도록 수술하게 되면 나중에 문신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참고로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은 흉터를 가리려고 문신 받으신 분들이 거의 없으세요. 이 눈썹하 거상 수술을 할 때 최대한 흉이 안 남도록 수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일단 흉을 크게 만든 다음에 문신으로 가리거나 눈썹으로 가리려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흉을 안 보일 정도까지 이제 적게 남게 되면 추가적인 시술 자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모든 수술이 다 그렇지만 그냥 하는 것은 쉽고요. 잘하는 것은 항상 어려워요. 작은 디테일의 차이가 결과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성형수술 상담을 받을 때에는 경험 많으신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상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